예, 이제 출발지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홈 근처 조리읍에서 출발합니다. 아마 오늘도 이 콜이 2시간 전에 떴다고 하는데요. 편도콜입니다. 수원 면목동, 저는 이제 신내동 가는데요. 신내동에 가서 본격적으로 두 번째 콜 잡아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2022년 8월 26일인가요? 예, 스타트 하겠습니다. 예, 봉화산역입니다. 41km, 1시간 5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근데 대기를 50분 했네요. 그래서 단가 좀 올랐는데 인덕역으로도 가네요. 아무튼 삼각지역 정도 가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스타트 해야죠. 서울 시내로 가서. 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전철이 바로 지나갔네요. 다음 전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Self,Stick이 저기 있네요. 제가 봉화산역에서 깜빡 잊고 Self,Stick을 놓고 내렸는데 그대로 있네요. 넘어가서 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10년 감수했네. Self-Stick가 반갑다. 아, 그대로 있네요. 다행입니다. 촬영에 문제 없게. 동묘역에 내렸습니다. 제가 서울역까지 가야죠. 시청 앞에서 내리겠습니다. 시청 앞에서 내려서 콜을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왔습니다. 11시가 넘어서 특별히 콜이 없네요. 그래서 한번 찾아서 일산 가는 콜이나 수원 가는 콜을 찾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 앞입니다. 제가 기다리고 기다려도 특별히 콜이 없어서 수원도 없고요, 울산도 없고 인천으로 갑니다. 상공회의소에서 송림동 붙은 곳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인천 가보겠습니다. 단가가 제가 맞으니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 가서 홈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한 300-400m 다 도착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Self,Stick을 찾느라고 시간을 많이 허비했어요. Self,Stick을 포기해도 되는데 마지막 남은 Self,Stick이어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매출을 포기하고 Self,Stick을 찾았는데 두 번째 콜이 쉽지가 않네요. 예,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경인고속도로를 타고 39km 달려왔습니다. 인천이네요. 저 여기서 서울 쪽으로 가는 콜을 하나 잡아서 이동해 보고 싶은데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리기는 하는데 서울로 가는 콜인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500m 앞에서 마전동 가는 콜이 떴네요. 잡았습니다. 가야죠. 김포나 부천 자배를 해놨는데 이 길이 올라가는, 이동하는 콜밖에 없네요. 마전동으로 가겠습니다. 거리가 별로 멀지 않는데 인천에서는 안 가시네. 이건 벤틀리 콜이네. 거리가 불과 뭐 15km 되는데 마전동으로 제가 이동해서 또 두 콜 정도 더 타면 이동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출발하겠습니다. 세 번째 콜 다 왔습니다. 여기가 여기구나. 여기까지 왔네요. 예, 힘찬 장어 왔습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자. 쪽으로 가자. 예, 마전동 도착했습니다. 16km, 25분 걸렸네요. 아, 비가 대단히 오네요. 우산 하나 가져왔는데. 아무튼 지나가는 비라고 생각을 해보고 좀 비 구경을 하다가 네 번째 콜을 잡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엄청 많이 오네요. 콜을 하나 잡았는데 송도로 가는 거네요. 다시 뺐습니다. 송도로 내려가면 이제 장거리. 비가 그치고 비가 지나갔습니다. 다행히 제가 일산으로 가는 콜을 잡았네요. 예, 강을 건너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2시 30분입니다. 20km 35분 걸려서 풍산역 근처로 이동했습니다. 라페스타 이쪽에서 콜이 좀 있으면 좋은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산으로 올라가는 콜이 있으면 제가 잡아서 이동하겠습니다. 예, 라페스타입니다. 제가 여기서 동패고등학교 가는 콜을 잡았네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예, 2공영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제가 전화드리고 동패고등학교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패고등학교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로지 3건, 콜마노 1건, 마지막으로 카카오 1건으로 해서 5건으로 마무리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